김혜경 씨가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어, 이 그동안 논란이 됐던 이 갑질 논란, 또 법인카드 유용, 어, 그리고 과잉 의전 등등에 관해서 어, 이 상세한 뭐 질문, 답변, 그리고 본인의 에, 그동안 받았던 의혹에 대해서 어, 긴, 어, 이 설명이 있을 줄 알았는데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보니까 십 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질의응답은 네 개, 딱 네 개 받고 난 뒤에 멈춰버렸고, 이 질의응답도 너무나, 어, 이 핵심을 벗어나는 질문이었고, 또 이 답변 또한, 어, 그냥 아주 무성의한 답변을 했습니다. 우선 이 김혜경 씨가 오늘 입장을 발표했는데, 입장은, 어, 그동안 부족함에 대해서, 어, 죄송하다. 어, 오랜 인연으로 배 씨의 도움을 받았는데, 자, 공사 구분을 하지 못했던 부분은, 어, 제가 인정을 한다. 부족했다. 자, 제보자 당사자에게도 진심으로 사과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 수사 감사를 통해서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란다. 어, 선거 후에도, 어, 이 사건과 관련해서 성실히, 에, 이 끝까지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더 조심하고 경계하겠다. 죄송하겠, 죄송합니다. 여기에 지금, 어, 김혜경 씨가 밝힌 입장문의 요, 어, 요지, 골자였습니다. 여기 한 오 분 정도, 오 분도 안 됐습니다. 한 삼, 사 분? 어, 이렇게 아주 짧게 발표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질의응답을 한다고 해서 뭐 기자들의 질의를 다 받고, 어, 또 잘 답변을 할 줄 알았는데 딱 네 사람의 기자의 질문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A씨를 어떻게 알았나 하니까 성남시장 선거 때 만났다. A씨. 자, 배모 씨 소개로 첫, 첫날 만난 것이다. 자, 배모 씨를 소개로, 어, 만나고 난 뒤에 그 다음에는 만남이 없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 배, A씨는 자기가 하는 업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김혜경 씨를 위한 것이라고 했는데, 김혜경 씨는 오늘 기자회견에서 배모 씨 만나고 난 뒤에 첫날 만난 것 외에는 그 다음에 만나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 녹취록을 보면은, 자, 이 A씨가 김혜경 씨가 타고 있는 차 앞으로 지나갈 때, 그래, 지나가지 말아라. 뒤로 가라. 그 앞에서, 어, 이 지사님 앞에 나대고 싶어서 그렇지. 뭐 또 그 앞에 지나가면은, 자, 이 사모님이 무시당한다는 느낌 받을 거다. 그래서 이 의전 의처도 모른다. 자, 충성심이 없다. 이런 식으로도 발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차 안에서라도 받지 않았을까 하는데 본인은 단 한 번만 봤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 법인카드, 법인카드 유용 어디까지 이 사회 유용했고 또 어디까지 이 책임을 질 것인가 라고 물었는데 아주 짧게 답했습니다. 수사와 감사가 진행되니까 그때 결과를 보고 책임을 지겠다. 그러니까 법인카드 유용이 지금 핵심인데 왜 개인적으로 사서 먹어야 할 쇠고기나 뭐 샌드위치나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사택에 가져와서 그것도 법인카드로 중간에 바꿔치기 해가지고 가져갔나 하는 의혹인데, 이게 지금 핵심인데, 어, 수사와 감사가 진행되니까 결과를 보고 책임지겠다. 아마 이, 이런, 어, 주문을 단단히 받고 나온, 어, 기자회견이 아닐까 싶, 싶습니다. 누구의 조력을 받아가지고 짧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오늘 기자회견을 했다 하는 걸 통해서, 자, 이 김혜경 씨가 나와서 입장 표명을 했으니까 이제는 그만해라.
의혹 제기 그만해라 하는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짧고 그리고 내용이 없는, 알맹이가 없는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자, 김 씨는 오늘 오후 여섯 시 오십 분께 경기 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에서 피의자 신문조사를 받고 나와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오후 한 시 사십오 분께 경찰에 출석한 지 꼭 다섯 시간 만입니다. 자, 이 김혜경에 대한 조사는 어, 조서 열람까지 합쳐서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됐지만 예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 자, 이 김 씨는 혐의를 인정했나 또는 법인카드 사적 이용을 지시한 적이 있는가 하는 등의 취재진 질문에 대해서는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고 차량에 올라탔습니다. 자, 이 경찰은 김 씨를 상대로 한 조사에서 전 경기도청 총무과 별정직 오 급 공무원 배모 씨 등을 통해서 개인 음식값을 경기도 법인카드로 결제하거나 다른 사람 명의로 불법 처방전을 발급받았는지 등의 전반적인 의혹에 대해서 캐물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김혜경 씨가 어떤 답변을 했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지만 그동안 김혜경 씨가 일관되게 혐의를 부인해온 점으로 보면 이번에도 같은 입장을 고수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오늘 김혜경 씨가 이렇게 경찰 출석하고 난 뒤에 예상보다 빨리 다섯 시간 만에 조사를 마치고 나갔다는 것은, 이 다섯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맨 처음에 오면은 뭐 개인 신상에 대한 기초조사, 그러니까 이름 누구냐, 뭐, 어, 이 어디 사느냐, 직업이 뭐냐, 소득이 얼마냐, 기초조사하고 관련된 내용을 쭉 설명하는데 보면 한 삼, 사십 분, 그리고 뭐 인사하고 이러다 보면 한 시간 지나가기 때문에 실제로 김혜경에 대한 조사는 한 두세 시간도 채 걸리지 않았다고 봅니다. 왜 이렇게 조사가 짧았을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경찰도 각오를 했겠지만 김혜경은 모든 혐의를 지금까지 부인해왔기 때문에 역시 오늘 소환해도 혐의를 부인할 것이다. 그런데 이런 이런 상황들은 부인, 혐의를 부인한다고 해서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관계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배 씨와 또는 칠급 공무원 A 씨, 뭐 이런 사람들의 진술이 있었고, 그리고 백이십구 군데 식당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고, 그래서 그, 그 주변 사람들에 대한 진술을 어, 조사를 다 했기 때문에 김혜경에 대한, 김혜경에 대한 어, 이 조사에서 본인이 거부하더라도 사실관계 파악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거부한다고 해서 이 복잡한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계산하고 뭐 받은 거, 주로 계산하고 받은 돈은 거의 대부분 다 본인이 계산한 게 아니라 그 밑에 배모 씨나 또는 김 씨, A 씨가 계산을 했는데 그 관계에서 이 김혜경이 어떤 역할을 했나, 뭐 그것만 파악하고 보내지 않았을까. 자, 그걸 보면 어, 그 경찰도 혐의 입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어, 이 이제 구월 구일이 되면 어, 이 관련된 어, 이 선거법의 공소시효가 끝나기 때문에 서둘러서 수사를 마치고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데 마 불구속 기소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불구속 기소. 그러니까 어, 김혜경에 대한 조사를 쭉 해보니까 일관되게 뭐 김혜경은 모른다 하지만 그러나 그 녹취록과 이런 걸 보면은 김혜경, 김혜경의 혐의가 다 입증됐다 이렇게 보고 오늘 어, 서둘러 귀가시킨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김혜경은 지난 구일 날 출석 요구서를 받았고, 어, 일정 조회를 거쳐서 이 주 만인 오늘 경찰에 출석을 했습니다. 자, 이 김혜경 씨가 이 사건 조사를 위해서 경찰에 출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이 김혜경 측은 출석 직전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재명 의원실 페이스북을 통해서 김혜경 씨는 어, 이십삼 일 오늘 오후 두 시경 경기 남부경찰청에 이른바 칠만 팔천 원 사건 등의 법인카드 관련 조사를 위해서 출석합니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법인카드. 자, 이게 마치 이 사건이 칠만 팔천 원에 얼마 되지 않은 돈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이 사건은 이재명의 경선 기간 동안에 이재명 부인 김혜경 씨가 자, 더불어민주당 측 인사들 한 세 사람을 중식당에 초청해가지고 같이 식사를 했는데, 식사를 하고 자기가 밥 먹은 것은 따로 내고, 그리고 이 세 명, 세 명 값은 자, 이 경기도 법인카드로 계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밥을 먹은 것은 정치 자금 카드로 내고, 그러니까 본인은 결국 사적으로 자기 개인 돈을 다 쓰지 않았다, 하나도 쓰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가격이 칠만 팔천 원인데, 그러니까 여기 보면 소위 칠만 팔천 원 사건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작은 것처럼 설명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사건은 전반적으로 보면 법인카드 유용 혐의, 그리고 이 배모 씨와 또 다른 에이씨 등등 해서 이, 이, 그 김혜경을 위해서 한 삼 년 동안 고용했다고 하면은 그게 전반적으로 인건비와 또 김혜경의 뭐 자동차 운전사, 운전기사 등등 해서 아주 많은 혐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김혜경의 이 사건과 관련해서 국민의힘도 오억 원이 넘는 횡령,